데스 스트랜딩 2 온 더 비치에서 플레이어는 샘 포터 브리지스의 카이랄 네트워크 확장 목표를 가로막는 수많은 장애물을 자유롭게 극복합니다. 게임 디렉터 코지마 히더는 출시 전 인터뷰에서 플레이어가 위협에 대처하는 방식에 있어 우회하거나 몰래 통과하거나 혹은 정면으로 맞서는 등 가장 다양한 선택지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란다고 언급했습니다. 정면으로 맞서 싸우고 싶다면 잃어버린 화물을 배송하는 즐거운 여정을 계속하며 적들을 물리칠 몇 가지 전투 팁이 여기 있습니다. 스트랜드는 카이럴 네트워크나 스트랜드 패밀리의 새로운 추가 요소가 아닌 로프를 말하는 것으로 화물을 묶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도구이며 근접 전투에서 적들을 상대할 때도 강력한 무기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L2를 누른 채 준비 상태일 때 스트랜드를 사용하여 근접 무기로 공격하는 적을 parry하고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적이 공격해 올 때 L2를 누르고 있으면 화면에 R2로 parry하라는 안내가 뜨면서 게임이 잠시 느려집니다. 성공하면 아무런 피해도 입지 않고 적을 일시적으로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일단 적들이 기절하면 곧바로 마무리 기술로 제압하여 완전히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스트랜드는 게임 시작 시 주어지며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어 전투 시 매우 유용한 도구입니다. 다만 총을 든 적에게는 스트랜드 parry가 불가능하니 이 점을 염두에 두세요. 하지만 뒤로 달려가면 즉시 기절시키는 마무리 기술을 쓸 수 있으니 주요 보스전을 제외한 어떤 전투에서든 항상 유용한 선택지입니다. 배송을 하다 보면 데스 스트랜딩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적들이 모여있는 적의 전초기지를 마주치게 될 겁니다. 이 전초기지들은 피할 수 있지만 돌아가는 것보다 싸우는 게 더 빠릅니다. 적과 교전하기 전에 알아둬야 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전초기지에 들어가는 시간이 그 안에 있을 적의 수에 영향을 미칩니다. 일반적으로 밤에는 순찰하는 적의 수가 적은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발각되지 않고 잠입하려 하거나 최소한의 적과 교전하고 싶다면 경로가 적의 영토를 지나는 경우 밤에 배송을 완료하는 것을 고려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공략 방식에 따라 전초기지가 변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전초기지에서 모든 적을 처리하고 나면 그곳의 위협 수준이 낮아져서 다시 그곳을 지날 때는 더 적은 수의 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반대로 전초기지를 두면 시간이 지나면서 위협 수준이 올라 더 좋은 장비를 갖춘 적들이 더 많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위협 수준이 높은 전초기지일수록 더 좋은 장비와 자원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쉬운 이동을 위해 낮은 위협 수준을 유지할 전초기지와 자원 확보를 위해 위험을 감수하고 키울 전초기지를 신중하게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전초기지를 잠입하여 통과한다면 이미 처리한 적 주변에 다른 적이 있는지 주의하세요. 전작 데스 스트랜딩에서처럼 쓰러진 동료를 발견한 적들은 그들을 깨워서 다시 위협적인 존재로 전장에 복귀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초기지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적들을 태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높은 곳에서 전초기지를 정찰하거나 L1을 눌러 나침반 모드로 확대해서 태그하거나 전초기지 근처에서 돌맨을 공중으로 던져 그의 시점에서 태그할 수 있죠. 하지만 적 캠프를 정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PCC로 감시탑을 짓는 것입니다.
감시탑은 벽 너머의 적도 태그할 수 있고 나침반 모드나 돌맨처럼 정밀하게 조준할 필요도 없습니다. 태그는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서로를 발견한 적들이 전초기지 전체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도 있으니까요. 전작과 마찬가지로 데스 스트랜딩 2에 등장하는 섬뜩한 모습의 BT들은 제대로 된 준비 없이 마주치면 큰 위협이 됩니다. 시설을 떠나기 전에 자신을 방어해야 할 경우 BT를 처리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무기가 무엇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샘의 무기고에 있는 많은 무기들은 다른 인간에게만 효과적이므로 출발하기 전에 어떤 무기가 BT를 상대하는 데 도움이 될지 미리 파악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각 무기엔 어떤 적에 가장 적합한지 알려주는 능력치가 있습니다. BT형 무기는 구하기가 더 어렵지만 시설과의 별 등급을 올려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장비를 얻는 데 시간을 좀 투자하면 개선된 무기들이 보통 더 다용도로 쓰입니다. 예를 들면 게임 초반에 제가 가장 즐겨 쓰던 BT 무기는 shotgun MP 레벨 2였는데 혈액 수류탄이나 다른 BT 대항 도구들보다 BT에게 훨씬 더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 다용도 무기는 산자와 죽은 자 모두를 상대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여러 무기를 챙기거나 혈액 수류탄 여러 케이스를 들고 다니는 것보다 배낭 공간을 훨씬 덜 차지하죠. 혈액 수류탄에 대해 말하자면 데스 스트랜딩 2에서 명확하게 알려주지 않는 사실이 있는데요. BT에게 혈액 수류탄을 사용한 효과와 일반 비살상용 총기를 결합하여 추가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데스 스트랜딩 2 온 더 비치에는 전작에 있었던 BT에게 특화된 혈액탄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BT를 향해 혈액 수류탄을 던질 경우 폭발이 일어난 이후에도 몇 초간 공중에 피의 구름이 형성되어 남아있게 됩니다. 수류탄 한 발로는 BT를 쓰러뜨리기 역부족입니다. 따라서 일반 총기로 바꿔서 혈액 구름을 관통해 사격하면 총알이 공중에서 혈액과 융합하여 BT를 처치할 수 있는 특수한 혈액탄으로 변환됩니다. 이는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지만 혹 준비 없이 BT 무리를 맞닥뜨렸을 때 분명 위기를 모면하게 해줄 겁니다. 데스 스트랜딩 2에는 decoy 수류탄으로 적을 놀라게 하는 복잡한 방법부터 그냥 기지에 뛰어들어가 shotgun으로 모두 쏴버리는 간단한 방법까지 좋은 전투 선택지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전투 옵션은 차로 적들을 들이받는 것입니다. 만약 믿을 만한 무기 없이 적과 마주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된다면 차량으로 적을 들이받는 것이 쉽고 효과적인 해결책이 되어줄 것입니다. 자동차나 역방향 트라이크로 적에게 돌진하면 즉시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기지에 있는 모든 적의 경계심을 자극할 테니 화끈하게 전투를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죠. 차량은 내구성이 좋고 구하기 쉽고 카이랄 연료로 치고 빠지는 전략으로 전초기지를 빠르게 정리할 때 좋은 선택지입니다. 게다가 적을 들이받으려다 빗나갔더라도 D-pad 오른쪽을 눌러 배낭에서 쉽게 총을 꺼내고 자리에서 내리지 않고도 바로 쏠 수 있습니다. 결국 차고에서 가져온 차량에 총기를 장착하여 운전 중 적을 맞추기 힘들 때도 차량 전투를 훨씬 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데스 스트랜딩에서 사람과 싸울 때는 실수로 살해하거나 void out을 유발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다행히 차량으로 사람을 죽이긴 힘듭니다.
대부분 기절시키기에 예상치 못한 복잡한 상황을 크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만약 어떤 이유로든 인간적을 그냥 기절시키는 게 아니라 정말로 죽이고 싶다면 데스 스트랜딩 2 온 더 비치에서는 인간에게 치명적인 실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임의 7번째 챕터에서 피자 셰프라는 prepper를 카이랄 네트워크에 연결하면 SSS를 통해 메시지를 보내 실탄을 활성화하는 비밀 코드를 알려줍니다. 흥미롭게도 이 코드를 스토리상 해당 지점까지 가지 않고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살상 탄약을 켜려면 D-pad 오른쪽을 눌러 무기 휠을 연 다음 L2, R2, 동그라미 버튼을 길게 누르세요. 그러면 무기 휠의 짧은 애니메이션이 재생되고 이제 무기가 실탄을 발사한다는 UI 안내가 뜰 겁니다. 비살상탄으로 돌아가려면 코드를 다시 입력하세요. 만약 실탄을 사용하기로 했다면 한 명을 처치할 때마다 시신을 처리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시신 하나를 처리하는 것도 그 자체로 큰일인데 만약 전초기지 전체를 실탄으로 정리했다면 그건 정말 엄청난 일이 될 겁니다. 사람을 죽이면 배송 등급이 나빠질 수도 있으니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데스 스트랜딩 2는 여러분에게 선택지를 제공하며 다양한 근접 공격 옵션이 있습니다. 하지만 샘의 주먹은 적을 쓰러뜨리는데 가장 효과적이진 않습니다. 물론 급할 때는 쓸모가 있겠지만 총이나 탈 것을 구할 수 없을 때에도 샘의 맨손 전투 능력을 올릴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싸움에 돌입할 때 화물을 손에 든 채로 화물을 이용해 적을 공격하면 훨씬 더 큰 데미지를 입힐 수 있으며 대개 한 방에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등에 있는 화물을 샘의 한쪽 손에 장비시키거나 바닥에 있는 화물을 찾아서 어느 손에 들고 싶은지에 따라 R2 또는 L2 버튼을 길게 누르면 됩니다. 화물을 든 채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 적을 공격하면 샘이 화물을 휘두릅니다. 만약 적이 총을 가지고 있어서 맨손으로는 공격할 수 없는 거리에 있다면 L2나 R2로 화물을 든 다음 동그라미 버튼으로 휘두르세요. 스윙 도중에 트리거 버튼에서 손을 떼면 적을 향해 화물을 던져 즉시 KO시킬 수 있습니다. 데스 스트랜딩 2에서는 화물을 전혀 들고 다니지 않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 전략은 거의 항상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가진 게 없어도 적들은 보통 쓰러지면서 화물을 떨어뜨려요. 그래서 적을 제압하면 그 적들이 화물이 무기가 아닐지라도 사용할 수 있는 무기를 떨어뜨릴 것입니다. 이 기술은 적을 공격하는 데는 좋으나 화물에는 좋지 않다는 점 유의하세요. 사람을 때리거나 던지는데 화물을 사용하면 손상될 수 있으니 배송해야 할 물건을 즉흥적인 근접 무기로 쓰는 건 피하는 게 좋습니다. 데스 스트랜딩 2 전투 팁 8가지였습니다. 전작에 비해 전투가 확장되어 플레이어에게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게임이 메탈 기어 솔리드 5처럼 마음만 먹으면 모든 걸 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지만 상당히 가깝고 실험적인 전투 샌드박스로서 매우 재미있을 겁니다. 데스 스트랜딩 2에 대한 더 많은 정보는 다른 팁 영상에서 확인하시고 IGN도 함께하세요.